암허스트 자연인 47일차 첫 파티 사냥하는 자연인. 메이플 아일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경험치랑에 떠날 수 없는 자연인이었다. 탁자 위에서는 피격을 받지 않는다는 꼼수와 공격속도 매우 빠름의 돼지 도감과 콜라보. 일주일 만에 또 레벨업. 일과는 빼먹지 않고 틈틈이 하는 자연인은 여전히 부지런하다. 드디어 길드가 출시되었다. 변태들의 모임, 암허스트 길드 아일랜더들이여 이 빅 웨이브에 참가하라. 길드 인원 확장하는 데에 메소가 많이 들기에 이번에 자연인의 부캐 자산 100만 메소를 지원했다. 친구 기능도 있겠다 마구 늘려보는 자연인. 새 친구도 사귀고 점점 세력이 넓혀가는 아일랜더 연맹. 24년 10월 19일 20시 아일랜더 초보자 연맹 즉흥 모임. 바쁜 현생 와중에도 모이기 시작하는 극한 직업 유저들. 드디어 나타난 초보자 대왕 남, 우, 근. 레벨 105 초보자, 이것이 초보자 랭킹 넘버원. 대왕님 따라서 나란히 일렬로 줄서는 극한 직업들. 찰칵. 여자의 방에 마구 몰려드는 모습. 마치 집단으로 괴롭힐 마냥 자리를 잡는 극한 직업들. 찰칵. 범죄 집단 마냥 의자에 앉아서 촬영할 모양. 찰칵. 마지막 촬영을 하러 밖으로 나가는 모습. 마지막 촬영으로 서로 맨 앞에 서서 기념사진 찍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 찰칵. 초보자 연맹의 갑작스런 모임을 끝으로 암허스트 자연인 47일차 끝. with 클로바 AI 더빙.